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150편은요, 146편부터 시작되었던 이 할렐루야 시편의 마지막 시편이기도 하지만 시편 전체의 결론과도 같은 그러한 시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시편 1편부터 쭉 읽었는데 언제부터 읽었는지 아세요? <laughs> 150일 전부터 읽었겠죠. 2월 달부터 그러니까 쭉 그렇게 지금 우리가 시편을 읽었습니다. 과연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이 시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했는가? 오늘 이 시편 150편이요, 그 결론 같은 그러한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에 그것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6절밖에 안 되지만 오늘 시편을 보면 그럼 각 절마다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각 절마다 두 번씩 반복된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찬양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총 11번이 이렇게 좀 나오게 되는데, 말 그대로 시편 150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찬양이라는 거예요. 찬양하라. 말 그대로 할렐루야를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시편을 계속 읽은 것은 뭐냐면 결국 하나님을 찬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은 찬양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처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다 하신 말씀처럼 우리 성도의 삶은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죠. 그래서 이 시편은 우리가 늘 읽고 묵상하고 여러분 노래해야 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마지막 편이 150편은요, 다시 한번 우리의 찬양을 총정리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의 찬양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점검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1절에 보면 찬양의 장소가 나옵니다. 2절에 보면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를 말하죠. 그리고 3절에서 5절까지는 찬양하는 방법을 말하고, 이제 마지막 절에는 과연 누가 찬양해야 하는가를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찬양의 장소가 나오는데요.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기 보면 두 군데가 나오는데 하나는 성전이 나오죠. 성소가 나오고 또 하나는 이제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이랬습니다. 성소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이죠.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당시 다윗은 3,000명 이상의 찬양대를 만들어서 그들이 이제 순번을 정해 돌아가면서 성전에서 찬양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이 성전에는 찬양이 울려 퍼졌어요. 그래서 성전은 어떤 곳이냐? 우리가 기도하는 집이기도 하지만 찬양하는 집입니다. 늘 찬양이 흘러 넘치는 곳이 바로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그랬는데, 이 권능의 궁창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창조의 현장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현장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2절을 보시면 왜 찬양을 해야 하는가를 말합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다른 번역본 성경을 보면 그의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하여 찬양하고 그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에 대해서, 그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찬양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일이 뭘까요? 놀라운 일이 너무 많지만, 지난번에 태풍이 불었지만 여러분 우리 포항에는 비도 한 방울 안 왔잖아요. 이게 놀라운 일이잖아요. 막 뉴스에서는 어마어마한 바람이 불고 비가 올 거다 얘기했는데, 그래가지고 아무튼 다 꽁꽁 닫고 막 묶고 다 묶고 했는데, 아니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비도 한 방울 안 떨어지더라. 이게 놀라운 일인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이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왜 그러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는가? 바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사건이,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죄사함 받은 것이 놀라운 일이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베푸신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면서 늘 찬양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우주 만물을 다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마태복음에 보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냥 떨어지는 법이 없다고 했는데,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의 역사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내가 무엇을 찬양해야 될까 고민할 것이 없어요. 모든 걸 다 찬양하면 됩니다. 또 3절부터 5절까지는요. 그러면 무엇으로 찬양하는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 도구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제 여러 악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여기에 보면 많은 악기들이 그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고대 사회에 이런 악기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악기들은 그냥 일반인들이 가질 수 있는 악기가 아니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여러 악기들이 나왔지만 나팔 같은 것은 당시에 염소의, 야생 염소의 뿔로 만듭니다. 소고는 소나 양의 가죽으로 만들었겠죠. 또 여기 보면 비파와 수금은 이제 현악기입니다. 줄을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하는 악기죠. 또 퉁소 같은 거는 이제 피리인데 말 그대로 관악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제금은 지금으로 치면 우리 드럼에 보면 이렇게 심벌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타악기입니다. 쳐서 나는 그무 쇠로 만든 이제 타악기인데, 말 그대로 여기에 있는 악기들을 다 사용해서 연주를 하면 어떨까요? 지금으로 치면 오케스트라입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합주, 그런 소리가 나겠죠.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찬양을 하라. 이것은 우리의 목소리로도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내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소리뿐만 아니라 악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물질도 시간도 또 우리의 모든 건강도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을 하면 어마어마한 소리가 날 거예요. 진짜 멋진 오케스트라죠. 여러분, 당시 일반인들이 이러한 음악을 연주할 수도 없지만 들을 수도 없죠. 근데 오직 한 군데 어디 가면 들을 수 있어요? 성전에 가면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때문에 백성들이 이 멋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을 듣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어디를 가냐? 성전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일날 우리 찬양팀이 예배 전에 이렇게 막 찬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목양실에서 이렇게 들려요. 연습하는 소리가. 또 우리 성도들도 교회 오면서 운동장에서 그 찬양 소리가 들리잖아요. 여러분, 그 찬양 소리를 딱 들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예, 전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그게 사실 뭐 악기 소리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잖아요. 당시에 성도들도 성전을 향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쫙 올라갈 때 우리가 앞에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도 쭉 많이 보았지만 성전에서 찬양이 이 어마어마한 악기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러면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이 성전을 가는 겁니다. 그러면 막 마음이 가슴이 뛰고 기쁘고 즐겁고, 그리고 우리가 성전에 올라올 때도 늘 그러한 마음과 또 그러한 믿음과 소망을 갖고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주님 앞에 달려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6절에 보니까 언제 찬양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인데요. 또 누가 찬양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여기 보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이랬습니다. 살아있는 자는 다 찬양하라 이런 것이죠. 그러면서 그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찬양해야 된다 하는 것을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찬양의 중요성을 오늘 이 시편 150편은 강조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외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할렐루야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눴잖아요. 힐렐에 대한 의미. 열렬히, 심지어 미친 듯이 소리 지르면서 하나님을 환호하는 것이 힐렐, 할렐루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호흡이 마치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 하나 남은 그 호흡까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할렐루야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처럼 성소에서 또 권능의 궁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 것이죠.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이 찬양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찬양은 신학다음으로 중요한 요소이다. 찬양은 사람에게서 나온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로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루터도 칼빈도 찬양에 대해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 이러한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새벽마다 우리가 시편을 계속 읽었는데요. 많은 은혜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아쉬운 분들은 우리 그 유튜브하고 카카오톡에 석병교회를 치시면 지금까지 이 시편 말씀을 새벽 기도회 때 같이 나누었던 말씀을 여러분 다 이제 오디오로 올려놓았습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이제 드리면서 이제 그때부터 새벽 기도회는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한 27편, 30편부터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다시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시편 말씀을 또 계속 이렇게 듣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드디어 시편 150편의 마지막 오늘 시편입니다.
오늘 150편은요, 146편부터 시작되었던 이 할렐루야 시편의 마지막 시편이기도 하지만 시편 전체의 결론과도 같은 그러한 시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시편 1편부터 쭉 읽었는데 언제부터 읽었는지 아세요? <laughs> 150일 전부터 읽었겠죠. 2월 달부터 그러니까 쭉 그렇게 지금 우리가 시편을 읽었습니다. 과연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이 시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했는가? 오늘 이 시편 150편이요, 그 결론 같은 그러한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에 그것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6절밖에 안 되지만 오늘 시편을 보면 그럼 각 절마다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각 절마다 두 번씩 반복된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찬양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총 11번이 이렇게 좀 나오게 되는데, 말 그대로 시편 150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찬양이라는 거예요. 찬양하라. 말 그대로 할렐루야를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시편을 계속 읽은 것은 뭐냐면 결국 하나님을 찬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은 찬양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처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다 하신 말씀처럼 우리 성도의 삶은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죠. 그래서 이 시편은 우리가 늘 읽고 묵상하고 여러분 노래해야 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마지막 편이 150편은요, 다시 한번 우리의 찬양을 총정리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의 찬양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점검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1절에 보면 찬양의 장소가 나옵니다. 2절에 보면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를 말하죠. 그리고 3절에서 5절까지는 찬양하는 방법을 말하고, 이제 마지막 절에는 과연 누가 찬양해야 하는가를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찬양의 장소가 나오는데요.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기 보면 두 군데가 나오는데 하나는 성전이 나오죠. 성소가 나오고 또 하나는 이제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이랬습니다.
성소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이죠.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당시 다윗은 3,000명 이상의 찬양대를 만들어서 그들이 이제 순번을 정해 돌아가면서 성전에서 찬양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이 성전에는 찬양이 울려 퍼졌어요. 그래서 성전은 어떤 곳이냐? 우리가 기도하는 집이기도 하지만 찬양하는 집입니다. 늘 찬양이 흘러 넘치는 곳이 바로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그랬는데, 이 권능의 궁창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창조의 현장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현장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2절을 보시면 왜 찬양을 해야 하는가를 말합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다른 번역본 성경을 보면 그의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하여 찬양하고 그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에 대해서, 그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찬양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일이 뭘까요? 놀라운 일이 너무 많지만, 지난번에 태풍이 불었지만 여러분, 우리 포항에는 비도 한 방울 안 왔잖아요. 이게 놀라운 일이잖아요. 막 뉴스에서는 어마어마한 바람이 불고 비가 올 거다 얘기했는데, 그래가지고 아무튼 다 꽁꽁 닫고 막 묶고 다 묶고 했는데, 아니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비도 한 방울 안 떨어지더라. 이게 놀라운 일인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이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왜 그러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는가? 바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사건이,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죄사함 받은 것이 놀라운 일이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베푸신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면서 늘 찬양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우주 만물을 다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마태복음에 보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냥 떨어지는 법이 없다고 했는데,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의 역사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내가 무엇을 찬양해야 될까 고민할 것이 없어요. 모든 걸 다 찬양하면 됩니다. 또 3절부터 5절까지는요. 그러면 무엇으로 찬양하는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 도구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제 여러 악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여기에 보면 이제 많은 악기들이 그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고대 사회에 이런 악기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악기들은 그냥 일반인들이 가질 수 있는 악기가 아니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여러 악기들이 나왔지만 나팔 같은 것은 당시에 야생 염소의 뿔로 만듭니다. 소고는 소나 양의 가죽으로 만들었겠죠. 또 여기 보면 비파와 수금은 이제 현악기입니다. 줄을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하는 악기죠. 또 퉁소 같은 거는 이제 피리인데 말 그대로 관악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제금은 지금으로 치면 우리 드럼에 보면 이렇게 심벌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타악기입니다. 쳐서 나는 그물 쇠로 만든 이제 타악기인데, 말 그대로 여기에 있는 악기들을 다 사용해서 연주를 하면 어떨까요? 지금으로 치면 오케스트라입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합주, 그런 소리가 나겠죠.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찬양을 하라. 이것은 우리의 목소리로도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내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소리뿐만 아니라 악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물질도 시간도 또 우리의 모든 건강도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을 하면 어마어마한 소리가 날 거예요. 진짜 멋진 오케스트라죠.
여러분, 당시 일반인들이 이러한 음악을 뭐 연주할 수도 없지만 들을 수도 없죠. 근데 오직 한 군데 어디 가면 들을 수 있어요? 성전에 가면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때문에 백성들이 이 멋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을 듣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어디를 가냐? 성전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일날 우리 찬양팀이 예배 전에 이렇게 막 찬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목양실에서 이렇게 들려요. 연습하는 소리가. 또 우리 성도들도 교회 오면서 운동장에서 그 찬양 소리가 들리잖아요. 여러분, 그 찬양 소리를 딱 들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예, 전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그게 사실 뭐 악기 소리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잖아요. 당시의 성도들도 성전을 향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쫙 올라갈 때 우리가 앞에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도 쭉 많이 보았지만 성전에서 찬양이 이 어마어마한 악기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러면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이 성전을 가는 겁니다. 그러면 막 마음이 가슴이 뛰고 기쁘고 즐겁고, 그리고 우리가 성전에 올라올 때도 늘 그러한 마음과 또 그러한 믿음과 소망을 갖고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주님 앞에 달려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6절에 보니까 언제 찬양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인데요. 또 누가 찬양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여기 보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이랬습니다. 살아있는 자는 다 찬양하라 이런 것이죠. 그러면서 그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찬양해야 된다 하는 것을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찬양의 중요성을 오늘 이 시편 150편은 강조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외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할렐루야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눴잖아요. 힐렐에 대한 의미. 열렬히, 심지어 미친 듯이 소리 지르면서 하나님을 환호하는 것이 힐렐, 할렐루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호흡이 마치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 하나 남은 그 호흡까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할렐루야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처럼 성소에서 또 권능의 궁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 것이죠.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이 찬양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찬양은 신학 다음으로 중요한 요소이다. 찬양은 사람에게서 나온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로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루터도 칼빈도 찬양에 대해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 이러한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새벽마다 우리가 시편을 계속 읽었는데요. 많은 은혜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예. 혹시 아쉬운 분들은 우리 그 유튜브하고 카카오톡에 석병교회를 치시면 지금까지 이 시편 말씀을 새벽 기도회 때 같이 나누었던 말씀을 여러분 다 이제 오디오로 올려놓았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난번에 이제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이제 드리면서 이제 그때부터 새벽 기도회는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한 27편, 30편부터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다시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시편 말씀을 또 계속 이렇게 듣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